안녕하세요. 할만한 베트남어 강사 비엣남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21번부터 우리가 이제 그 베트남 문자 발음을 배울 건데요. 21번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 제가 5번씩 쓰고 읽어보라고 했죠? 혹시 숙제 하셨나요? 네, 숙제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잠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하나 따라 읽어볼게요. 아, 아, 어, 버, 꺼, 저, 저, 여, 더, 에, 에, 거, 저, 거, 허, 이, 꺼, 커, 러, 머, 너. 이렇게 우리가 20개 문자를 배웠고요. 자, 오늘은 21번부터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21번부터 볼게요. 자, 21번은 보세요. 이렇게 NG, NG가 합쳐져 있어요. NG. 자, 그리고 22번도 같이 함께 볼게요. 함께. 22번은 NG, H가 합쳐져 있죠. 자, 요 두 단어는 어떻게 읽냐면 응어라고 읽어요. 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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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따라 읽어보세요. 응어. 응어. 그렇죠. 이 두 단어는 우리가 처음 보는 단어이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입니다. 암기. 이 두 단어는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베트남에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응웬, 응웬 뭐 이런 발음과 그런 단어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단어에는 항상 ng라는 NGH라는 단어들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 두 단어는, 두 문자는 꼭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좋아요.
자, 다음 23번 보시면 자, NH 발음이 있어요. NH. 자, NH는 실제로 자, 읽는 거 볼까요? 녀라고 읽어요. 녀. 녀 발음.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자, NH는 NH 발음은 베트남 사람들이 녀라고 읽는 사람도 있지만 보통 어떻게 읽냐면 잉이라고 많이 읽어요. 잉. 요 NH 발음을. 아니면 인 뭐 요런 식으로. 요걸 지금 한국어로 우리가 표현했을 때 약간 요런 발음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요 단어 아시나요? 이게 뭐냐면 anh ơi, anh, anh, 오빠 또는 형이라는 단어거든요. 자, 요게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던 발음에 어떻게 표현이 되죠? 아라고 표현이 되죠. 맞죠? 근데 요 NH는 여기 지금 문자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라고 읽으면 아니요, 아니요라고 읽어져요. 약간 들어도 이상하고 베트남 사람들도 이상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관습적으로 이렇게 ing이나 in으로 읽는 그런 단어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우리가 배우면서 제가 알려드릴 거고, 일단 우선은 요 NH는 문자표에는 여라고 이제 여라고 읽는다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읽는다고요? ing이나 in으로만 읽어요. 그래서 자 보세요. 아잉 아니면 아인 요렇게. 자, 요게 근데 중요한 건 아잉이라고 읽기도 하지만 요건 아인이잖아요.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 또 길게 읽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하냐? 안으로 그냥 한 단어로 줄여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Anh ơi, anh ơi 요렇게 읽어지는 거예요. 조금 어려우신가요? 네, 그래서 요 NH랑 요 21번, 22번, 23번은 암기를 해서 꼭 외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NH 단어를 NH 문자를 발음이 생각 안 나실 때에는 우리 anh ơi, anh ơi 많이 들어보셨죠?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요 단어를 생각해서 발음이 어떻게 된다? ing이나 또는 in으로 발음이 된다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 단어를 하면서, 단어를 우리가 암기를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해요. 아시겠죠? 좋아요. Anh ơi, anh ơi 많이 들어보셨죠? 네. Anh ơi, chị ơi, em ơi 맞죠? 자, 좋아요. 자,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다음 거. 다음 거. 자, 요 세 개. 세 개 보세요. 발음이 어떻게 돼요? 다 O, O. 자, 그다음에 어. 자, 어. Apostrophe O에 apostrophe만 있으면 뭐다? 이게 어 발음이다. 어 발음, 어 발음이다. 요걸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근데 선생님, 근데 이거랑 두 개랑 이거 삭간이 있는데 발음이 똑같네요. 이거 어떻게 구분하죠? 맞죠? 이거 구분하기 정말 어려워요. 정말 어렵고 베트남어를 전공하신 학생들도 이 발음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 너무 어렵다. 아, 그냥 너무 어려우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요거를 구분하시면 돼요. 24번, 25번이랑 26번 있죠? 26번에 apostrophe가 붙으면 뭐다? 어다. 어, 요렇게 딱 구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24번, 25번은 그냥 오로 발음이 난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돼요. 왜냐하면 뒤에 다른 문자가 붙었을 때 발음이 조금 달라지고 또 그런 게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먼저 24번. 24번 같은 경우는 그냥 오라고 하시면 돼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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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하시면 되고, 26번 어떻게? 어, 어, 어라고 하시면 되는데, 자, 25번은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25번은 뭐냐면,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랑 어랑 합친 거다. 응? 무슨 말이지? 오랑 어랑 합친 거. 자, 자, 오랑 어랑 합친 건데 이게 보세요. 자, 우리 왜 어릴 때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어릴 때 그 동네 바보 한 명씩 있죠. 바보. 이렇게 하면서 한 번씩 이제 우리가 한 번씩 볼 때가 있잖아요. 그런 발음인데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어, 어. 오도 아니고 어도 아니고 뭐지? 맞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 어 라는 발음이 있는 거예요. 어 발음. 그래서 약간 요거는 우리가 나중에 단어를 좀 더 암기했을 때 그때 우리가 정확하게 발음을 한번 배워보자고요. 지금은 그냥 어떻게 발음 난다? 그냥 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오, 오라고 알고 계시고 나는 오에 자신 있는데, 난 발음에 자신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오랑 어를 합친 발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들려드린 에, 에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우리가 연습도 필요하고, 그리고 앞으로 단어를 더 많이 배우면서 좀 더 우리가 연습해 보도록 해요. 지금은 그냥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처음부터 너무 어렵게 배우면은 하기가 싫어져요. 맞죠? 그래서 쉽게 쉽게 배우는 걸로. 자, 27번 바로 가볼게요. 27번은 뭐죠? 뭐라 돼 있죠? 뻐예요. 뻐. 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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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 중요하죠? 원래 P, 영어로 알파벳 P는 무슨 발음이에요? P니까 피읍 발음이죠. 자, 근데 요 피읍 발음은 언제 오냐? 바로 요 PH라는 문자가 같이 붙으면 이렇게 오는 거예요. 퍼, 퍼. 아시겠어요? 자, 보세요.
PH가 어떻게 발음이 나죠? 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PH가 어떻게 발음 나죠? 피읍 발음 나죠. 피읍 발음. 자, O apostrophe. 자, O의 apostrophe 발음이 어떻게 나죠? 어죠. 요거 읽어볼까요? 퍼, 퍼, 퍼 맞죠? 퍼. 자, 베트남어로 쌀국수가 뭐죠? 쌀국수? 퍼죠. 퍼, 퍼. 들어보셨나요? 퍼, 퍼 맞죠? 우리 간판에도 많이 있잖아요. 퍼, 쌀국수. 자, 근데 여기 성조가 하나 붙어요. 성조가 6개가 제가 있다 했죠. 아직 성조를 우리가 공부 안 했지만, 자, 성조 중에 이런 성조가 있어요. 물음표. 뭐 물음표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읽어요. 어, 맞죠? 물음표 따라 읽는데, 자, 그럼 요거 발음이 퍼죠. 퍼에다가 성조를 합치니까 퍼, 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퍼, 퍼, 퍼 맞죠? 이게 뭐다? 바로 쌀국수예요. 쌀국수. 맞죠? 자, 그래서 베트남을 안 배우신 분들은 야, 퍼 야, 우리 퍼 먹으러 가자. 퍼. 퍼 어디 있노? 퍼집. 퍼 맛있는 집 있나? 있나? 요렇게 하면은 전혀 못 배운 사람으로 바로 이제 인정이 각인이 되는 거예요. 베트남을 배우신 분들은 어떻게 읽는다? 퍼, 퍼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이렇게 읽히는지 또 우리가 차근차근 한번 또 다음 시간이든 이번 시간을 이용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고 별표를 치는 문자들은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꼭꼭. 자, 여러분들 베트남 할만하신가요? 할만한 베트남어, 할만한 베트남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중간중간. 자, 그리고 29번 보면은 보세요. 어이구, 또 나왔네. 자, Q, 알파벳 Q, Q인데 이게 어떻게 읽는다? 꺼라고 읽어요. 꺼, 꺼. 아, 자, 그래서 나왔어요. 3콤보, 3콤보. 쌍기역 발음 꺼. 뭐 첫 번째 뭐 있죠? 자, 앞으로 가보세요. 앞으로 제가 가볼게요. 첫 번째 쭉 찾아보세요. 모르면 쭉쭉쭉쭉쭉쭉. 여기 있죠? 하나, 또 띠띠띠띠띠띠띠띠. 오, 16번 K도 꺼 발음. 또 쭉쭉쭉쭉쭉 Q도 꺼 발음. 요 세 개. 요 세 개가 무슨 발음이라고요? 꺼 발음이다 라는 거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중요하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쌍봉고 3콤보 제가 지은 거예요. 네. 꼭 암기 3콤보 이런 거 암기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 자, R은 발음이 어떻게 난다? 저, 러, 두 개가 나요. 두 개가. 어이구, 신기하네. 자, R 발음이 저도 나고 러도 난다. 자, 요거는 약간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앞 시간에 요 요 발음 기억나요? 요 발음이 어떻게 난다? 지읒 발음도 나고 이응 발음도 난다 했죠. 이 지읒 발음은 어디? 하노이, 하노이. 이응 발음 어디? 호치민, 남부, 북부 이렇게 난다 했죠. 요도 똑같아요. R도. 자, 지읒 발음하고 리을 발음이 나는데 요거는 어디? 하노이. 요거는 호치민, 남부, 북부, 남부 이렇게 많이 쓰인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나는 호치민에 살 거야. 그래서 나는 리을만 하면 돼. 나는 호치민에 살아서 이응만 하면 돼. 나는 하노이에 살아서 지읒만 하면 돼. 지읒 발음만 하면 돼. 이렇게 공부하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 그렇게 공부하면. 왜 그런지 아세요? 호치민 사람이 하노이에도 살고 하노이에 사는 사람이 호치민에도 살죠. 맞죠? 그래서 나는 언어를 구분해서 배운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단어가 몇 개 없고 그리고 충분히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같이 함께 공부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함께 공부하는 게 좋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보자. 다음 뭔가요? 다음 S는 뭐죠? S니까 서. 이런 거 쉬워요. 서, 서. 자, 다음 거 볼게요. 다음 거. 아이고, 또 중요한 게 많이 나오네요. 저 보세요. 32번부터 또 중요해요. 다 중요하다. 자, T는 원래 T는 원래 영어로 알파벳으로 이제 T 발음인데 베트남어는 떠 발음이다. 떠. 쌍 띠긋 발음, 된소리, 떠 발음, 떠 발음. 자, 그리고 TH는 이제 진짜 우리가 아는 영어 T 발음, 알파벳 T 발음, 터 발음, 터 발음. 다음에 TR은 쌍찌읒 발음, 쩌 발음, 쩌, 쩌 발음. 자, 요 세 개도 잘 구분해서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한 번씩 읽어볼까요? 요거. 떠, 떠, 터, 터, 쩌, 쩌. 요렇게 읽는 연습 꼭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35번 보면 U 발음이 뭐다? 우, 그렇죠. 우, 그렇죠. 자, U에 apostrophe가 오면 우가 아니고 으, 으, 으. 자, 그렇죠. 발음이 달라요. 발음이 달라요. 자, 요거 36번 있죠. 요거 잘 안 돼요. 한국 분들이 U만 보면 그냥 우라고 말하고 싶은가 봐. 맞죠? 그래서 꼭 U에 뭐가 온다? Apostrophe가 오는 문자가 있어요. 베트남에는 베트남어는 문자가 요 문자가 있어요. 요 문자가 오면 뭐다? 으다. 으. 으. 맞죠? 제가 요거 학생들한테 어떻게 암기하라고 하냐면 이거 좀 뭐 저만의 비법이긴 한데 자, 보세요. U면 그냥 뭐예요? 우죠. 우 외우면 되는데 갑자기 U에 생전 처음 보는 apostrophe가 딱 오니까 어, 뭐야? 으, 아, 놀랬네. 으, 으. 그냥 그렇게 외우면 되는데 좀 맞죠. 좀, 아, 죄송해요. 예, 죄송합니다. 네. 조금 여러분들 좀 재밌게 외우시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거고. 자, 다음 바로 넘어가게. 다음. 자, 다음 뭐죠? 자, V. V는 뭐다? 버, 버. 그대로 버, 버. 비읍 발음. 비읍 발음. 같은 게 뭐 있었죠? 비읍 발음 나온 게? B가 있었다. B가 있었다. 자, 그다음 X, X 발음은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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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이고, 습다. X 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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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사투리네. 죄송합니다. 어떻게 그냥, 써, 써 발음, 써. Y는 E 발음, E, E 발음. 같은 말, 같은 뭐 있었죠? 문자. I가 있었죠? E, E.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E 발음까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39번째 마지막까지 이제 다 했는데, 자, 복습 한번 해볼게요. 복습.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다? 요것도 뭐다? 5번씩 쓰고 읽기 꼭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꼭 하셔야 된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응아, 응아. 자, 응아, 응아, 응아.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냐, 냐. 자, 이건 어떻게 읽힌다? 잉, 인. 자, 요 단어는 뭐, 어떤 단어를 생각하라? Anh ơi, anh ơi, anh ơi, anh ơi. 요 단어를 생각해라. Anh, anh, 다음에 anh, 요렇게, 요렇게. Anh ơi, anh ơi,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읽힌다는 거. 요건 단어를 하면서 제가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일단 여라고 읽힌다고 알고 있고, 요 단어를 생각해서 ing이나 요 in 요렇게도 읽힌다 정도만 알고 계세요. 자, 그다음 자, 그다음 요거 네, 요거 조금 뭐 동네 바보 하면서 떠올리면서 오도 아니고 어도 아닌 요런 느낌 아시겠죠? 자, 굳이 암기하실 필요 없어요. 암기 맞죠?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 일단 적어보고 읽어보고 맞죠? 단어를 또 다른 문자를 붙이면서 그렇게 우리가 공부할 거예요. 자, 그리고 O에다가 apostrophe 붙이면 뭐죠? 요건 확실히 아셔야 된다. 요거는 왜? 차이점이 확실히 있잖아요. 맞죠? 자, 그리고 P는 어떻게 읽힌다? 뻐, 뻐. 그렇죠. 뻐. PH는 퍼, 퍼. 그리고 Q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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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나는 소리 뭐 있었죠? C, 또 K, 또 Q. 이렇게 세 개 맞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R은 어떻게? 저, 러, 지읒 또는 리을, 지읒 또는 리을. S는 서. 그렇죠. 자, 다음 자, T는 어떻게? 떠, 떠 좋아요. TH는 터, 터, 터 좋아요. TR은 쩌, 쩌, 쩌 좋아요. U는 우, 우, 우. 자, U에 apostrophe가 딱 오면 어이, 어, 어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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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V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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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X는 서, 서, 서 좋아요. Y는 E, E, E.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오늘 수업 마치기 전에 제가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아까 앞 시간에 배웠던 B랑 문자, 베트남 문자 B랑 자, V랑 발음이 좀 차이가 있어요. 둘 다 무슨 발음이죠? 비읍 발음. 자, 근데 요 알파벳 B는 입술을 윗 입술, 아랫 입술을 딱 붙였다가 떼면서 비, 버, 보 이런 느낌. 비, 버, 보, 배, 보 이렇게 입술을 윗 입술, 아랫 입술을 붙였다가 떼는 버, 버, 버 이런 느낌. 연습해 보세요. 브, 버, 보, 버, 버, 버 이렇게 버, 버, 버 이런 느낌. 자, V는 확실히 달라요. 같은 비읍 발음이지만 자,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윗 입술을 잠깐만, 윗 입술, 응? 아, 윗 입술 아니다. 죄송해요. 윗 입술 아니고 이빨로 윗 저기 앞니빨이죠. 앞니빨. 앞니빨로 아래 아래 아랫 입술을 깨물어 보세요. 깨물고 나서 이제 발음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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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무, 브, 비, 데, 보. 조금 감이 오시나요? 감이 오시나요? <laughs> 네, 조금 어렵죠. 그래서 요 차이가 조금 있는데 요거는 V는 약간 버, 버, 버 이렇게 이빨로 밑에 입술을 깨물었다가 이제 놓으면서 비읍 발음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버, 버, 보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조금 아직까지는 요거를 구분해서 쓰기가 너무 어려워요. 맞죠? 그래서 일단은 비읍 발음이 난다 정도만 알고 계시고, 그리고 조금 자신 있으신 분들은 연습 좀 해보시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건데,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숙제 뭐죠? 숙제, 죄송해요. 숙제가 바로 요거다. 5번씩 쓰고 읽기. 아시겠죠? 5번씩 쓰고 읽기. 저랑 함께 하시려면 꼭 복습. 예습 안 하셔도 돼요. 예습 안 하셔도 되고, 뭐 복습 꼭 하셔야 됩니다. 복습 꼭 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러면 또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할만한 베트남어, 베트남어 강사 비엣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